세상을 바꾸는 진짜 테크 이야기 테크본색. 안녕하십니까, 테크본색 MC 전화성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국내 청각장애인은 약 27만 명, 난청 인구는 그 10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싼 가격 등으로 인해 보청기 이용자는 약 2만 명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오늘 테크본색에서는 혁신적인 스마트 보청기로 난청인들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있는 스타트업을 모시고 그 기술의 가치를 평가해 볼 예정이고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수놓을 첨단 ICT 기술을 미리 만나보는 시간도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IT를 더 쉽게, IT를 더 재미있게, IT를 더 깊숙이 이해하는 본격 테크 프로그램 테크본색. 지금부터 테크 세상의 진수를 만나보시죠. 테크본색만의 혁신 스타트업 발굴 프로젝트 스타트업 히어로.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갖춘 스타트업을 발굴해서 가치 분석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모실 스타트업이 테크 세상의 히어로가 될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함께 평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투자 전문가 지온 인베스트먼트의 엄철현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스타트업도 상당히 흥미로운 스타트업입니다. 보니까 기존 보청기는 굉장히 비쌌었는데 이거를 거의 10분의 1 가격으로 또 해외 크라우드 펀딩도 성공을 한 스타트업. 오늘 평가 기준 어떻습니까?
해외에서 아무래도 성장 가능성을 좀 이미 보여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또 국내에서도 그 팁스라는 기술 기반의 창업의 어떤 성공 가능성을 전문가분들한테 검증을 받으신 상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준비가 잘 된 스타트업으로 판단됩니다.
네.
일단은 현재 그 국내 쪽 뿐만이 아니라 또 해외 쪽 진출에 있어서 관련된 판매량이 어떻게 진전된지에 따라서 그 성장의 곡선이 많이 차이 날 거고요. 그 성장의 곡선에 따라서 기업 가치는 당연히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술 기반의 가격 혁신을 만들어낸 스타트업 기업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의 1 가격의 스마트 보청기를 개발했고 젊은 스타트업입니다. 올리브 유니온의 송명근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스마트 보청기를 통해서 이미 해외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무려 2300%, 그러니까 23배 목표량을 높게 받은 거잖아요. 이렇게 큰 주목을 받았는데 어떤 회사입니까?
저희 올리브 유니온은 스마트 보청기를 개발, 제조하는 웨어러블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작년 2016년 11월부터 크라우드 펀딩을 준비를 해서 2만 불을 목표로 시작을 했는데 현재는 그 60만 불 이상의 선주문을 받았고요. 그로 인해서 1차 배송분인 4천 개 정도의 베타 유닛을 이미 베타 테스터들에게 전달해서 피드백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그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궁금합니다. 보니까 이게 10분의 1 가격이라고 하니까 보청기 모양이 좀 이상한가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저희 보청기는 이 정도 사이즈고요. 같이 이제 보청기를 충전할 수 있는 cradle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청기를 cradle에 넣고 이제 충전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일단 접근하게 된 방식이 보청기를 보청기처럼 보이지 않게 하자가 저희 첫 번째 이유였는데, 그거는 저희 개인적인 경험이 제가 미국에 있을 당시 그 난청이 있으신 친척분께서 제가 지내게 됐는데, 그분께서 이제 200에서 400만 원의 고가의 보청기를 이제 구매하시는데 하루만 쓰시고 치워버리시는 모습을 보고 뭔가 보청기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하고 이제 깊숙이 들여다보니까 시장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을 발견해서 기회 요소로 봤고요. 그 당시에 저희가 세 가지 정도 요소를 봤는데, 첫 번째가 가격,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편의성 세 가지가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디자인 전공이다 보니까 디자인 쪽으로 먼저 풀면서 기술과 편의성, 가격을 점차 해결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은 이제 디자인 쪽으로는 기존 블루투스 이어폰 젊은이들이 많이 끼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됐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약간 생긴 것도 저렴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들었었는데 오히려 되게 세련된 <laughs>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정말 궁금한 거는 어떤 기술이 들어갔길래 10분의 1로 가격을 낮출 수 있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어떤 기술을 쓰셨나요?
저희는 쉽게 말하자면 저희 독자적인 사운드 알고리즘과 블루투스 모듈로 보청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기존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안에 들어가는 보청기 IC 등이 그 세계에서 글로벌 기업에서 제공하는 부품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런 부품에는 특허비, 라이센스비 등의 비용들이 다 녹아져서 개당 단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국내 업체들이 조립 판매를 할 때도 그걸 수입할 때 엄청 큰 비용을 들여서 수입하는 상태고요. 저희는 그런 비용을 우회적으로 걷어내고자 다른 기술로 접근을 해서 그렇게 가격이 파격적으로 낮아질 수 있었습니다.
앱을 통해서 청력 테스트를 할 수도 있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앱을 통해서 청력 테스트를 하고 보청기를 구매하는 이런 프로세스인데 이게 기존 보청기와 차별성이 있는 건가요?
기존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청기를 구매하려고 하시면 대리점이나 매장이나 병원을 찾아가서 청력 검사를 하시고 그 청력 검사의 토대로 보청기로 피팅을 하는데 그런 총 절차가 한 달여 정도 소요가 됩니다. 비용도 따로 들어가고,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난청인들 분께서 되게 불편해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과 블루투스 시스템을 활용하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를 생각을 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보청기인 이유가 스마트폰과 연동이 돼서 본인의 청력을 어플리케이션과 보청기를 통해서 청력 검사를 할 수 있고, 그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보청기를 피팅해서 바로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청력 검사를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되게 조용한 방에서 이제 청력 검사를 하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생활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이제 청력 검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실생활에 더 맞는 값을 저희가 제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사용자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조정을 하고자 하시면 저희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에서 조금 더 조정할 수 있게끔 오픈을 해놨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사용자가 원하는 소리에 가깝게 맞춰주는 그런 툴을 제공하는 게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기능입니다.
보청기 피팅에 필요한 인건비도 절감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이 가능했던 거군요.
네. 네, 네.
사실 10분의 1이라는 가격 경쟁력 엄청난 사실 그 부분인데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차별화 포인트가 있을까요?
기존 그 보청기 유저들께서 많이 불편해하시는 부분이 기존 보청기는 그 코인 셀이라고 하는 전지를 이제 갈아서 끼십니다. 근데 요즘 그 저희 모바일 세대는 조금 이제 핸드폰을 충전하는 식이 더 익숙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cradle에 이렇게 충전 포트를 따로 마련을 해서 그 배터리를 갈아 끼는 것보다 그냥 개인이 편하실 때 이제 충전하는 방식으로 바꿨고, 또 이제 얘가 외장 배터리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외부에 나가서 전력이 없을 시에도 이제 두세 번 정도 충전을 해서 이제 총 24시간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로 계획이 돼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고자 했습니다. 네.
보니까 제품 자체가 정말 그 문제를 제대로 정의하고 또 IT 기술 또 감성적인 부분들이 모두 들어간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정말 23배의 그 크라우드 펀딩 결과 나올 만한 것 같은데 중간 평가 점수 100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100점 만점에 90점 드리고 싶습니다.
아, 90점. 90점 지금까지 제일 높은 점수를 주신 거죠?
제일 높은 점수인데요.
네.
사실 제일 높은 점수를 드린 이유는 실질적으로 그 제품을 출시함에 있어서 그런 기록적인 수치를 기록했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향후의 value 측면에서, 가치 측면에서 어떤 의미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스타트업으로 보여집니다.
시장성과 향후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성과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그 시장에 대한 어떤 계획들, 그리고 그런 계획을 세우려면 사용자의 반응도 좀 분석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국내에는 200만 명 정도의 난청인이 있을 거라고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눈여겨볼 점은 그 중에 7.5%만이 실질적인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정부 보조금 등으로 이제 더 장려를 하고 있지만 그렇게 7.5%밖에 유지되지 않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선진국 같은 미국 같은 경우에도 25%밖에 되지 않습니다. 미국도 물론 정부 보조금이 따로 있지만 정부 보조금이 그 난청인들의 그 보청기 사용을 해결해주는 답이 아니라는 거는 저는 그런 수치로 증명이 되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을 한다면 잠재적인 수요가 충분히 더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크라우드 펀딩을 하면서 저희가 현재까지 그 60만 달러 이상의 그 선주문을 받기는 했지만 저희가 가장 크게 배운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점이 무엇이냐면 저희 총 선주문의 70%가 35세에서 55세 연령층이 주가 됩니다. 그 말은 즉슨 통상적으로 저희가 그 노인성 난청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65세 이상 인구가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통계청 자료만 봐도 65세 이상의 난청은 50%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도 난청이 상당히 많으신 부분인 거죠. 저희는 저희의 디자인과 이런 그 어플리케이션의 사용성으로 그런 분들을 공략한다면 저희는 아마 되게 저희가 목표한 매출에 다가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보청기인 만큼 성능뿐만 아니라 검증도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뭐 공인된 검증을 받으셨나요?
예, 저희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내 같은 경우에 식약처에서 의료기기 인증을 받았고요. 미국 FDA에서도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상태고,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많은 분들이 가격 때문에 그 음성 증폭기냐 보청기냐 이렇게 여쭤보세요. 음성 증폭기 같은 경우에는 의료기기 인증을 받지 않은 분야고요. 보청기라는 제품명을 쓰려면 의료기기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저희는 미국과 한국을 받았고 나중에 이제 또 차후에 진출할 국가도 하나하나씩 이제 받아나갈 계획입니다. 또 더불어서 저희 특허와 PTC 같은 것도 잘 이제 등록이 되었고요.
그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쪽 진출 전략도 가지고 계실 걸로 생각하는데요. 해외 쪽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된다고 판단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국내외 진출 전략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전 세계에는 20명 중에 1명꼴로 난청이 있어서 저희는 뭐 수치로는 한 3조 이상의 시장이라고 보고는 있는데 저희는 잠재적인 수요가 아직도 많을 거라 생각해서 그거는 그냥 지표화된 수치로만 생각하고 있고요. 그보다 더 큰 시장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크라우드 펀딩 하면서 이제 주요 고객들이 미국에서 이제 매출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저희가 2018년 CES에 참관을 하면서 또 현지에 있는 그 바이어 그런 retailer들과 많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CES 이후로 이제 컨택하고 있는 대형 마트들도 몇 개 있고요. 그 현지의 그 브랜드들도 같이 얘기해서 협업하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최종 가치 평가를 해볼 시간입니다. 우선은 투자 라운드 어떻게 보십니까?
투자 라운드는 이제 시리즈 B 단계로 접어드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미 팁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내 유수의 VC에게 펀딩을 받은 상태인데요. 이제 또 킥스타터라든가 그런 판매를 통해서 이제 실제 제품까지도 나오면 충분히 기업 가치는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럼 기업의 최종 가치, valuation 어떻게 보십니까?
기업 가치는 일단 100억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100억. 회사를 사실 이제 창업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고 젊은이들의 기업인데 상당히 높은 기업 가치인데요.
예.
평가 기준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일단 시장 사이즈가 굉장히 큰 3조에 달하는 굉장히 큰 마켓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서 60만 불에 달하는 경이로운 수치를 이미 달성한 상태이고, 그리고 차근차근 KFDA라든가 미국 쪽 그 식약청 승인들을 받은 상태라서 굉장히 임박한 성장 곡선을 만들기에 굉장히 임박한 상태의 훌륭한 스타트업으로 판단되어서 일단 기업 가치를 높게 드렸습니다.
네, 송명근 대표님, 오늘 평가받으신 소감 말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의 목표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게 기업 가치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저희는 그 베타 유저들이 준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계속 제품을 업그레이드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미국 시장, 한국 시장에 이제 정식 프로덕트를 런칭하면서 이제 저희도 가파르게 매출 곡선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 난청인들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글로벌 스마트 보청기 기업으로 정말 성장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나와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를 개척하는 놀라운 신기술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비한 테크 사전. 드디어 지구촌 최고의 겨울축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막됩니다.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은 세계 최대 첨단 ICT 올림픽이 될 전망인데요. 오늘 테크사전에서는 평창 동계올림픽을 화려하게 빛낼 신기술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미리 보는 첨단 ICT 올림픽, 그 선두주자는 바로 5G입니다. 세계 최초로 5G 기술이 적용되는 평창 올림픽, 4세대 LTE보다 40배 이상 속도가 빠른 5G를 통해 차원이 다른 경기 중계가 가능해집니다. 선수가 바라보는 시점에서 영상을 구현하는 싱크뷰 서비스를 통해 최대 시속 150km에 달하는 봅슬레이의 짜릿한 속도감을 체험할 수도 있고요. 피겨스케이팅과 쇼트트랙 경기는 타임 슬라이스 기능을 통해 각 장면을 멈춰서 보고 360도 다양한 각도로 경기 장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Point view 기술을 통해 특정 선수의 경기만 추적해서 볼 수도 있는데요. 안방에서 마치 선수와 하나 된 듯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할 5G 올림픽, 정말 기대가 됩니다. 미리 보는 첨단 ICT 올림픽 두 번째 주인공은 로봇입니다. 평창 올림픽에는 무려 11종 85대의 토종 로봇들이 특급 도우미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LG전자의 AI 로봇은 공항에서부터 외국 손님을 맞는데요. 위치와 사람 인식 센서를 탑재해서 똑똑한 길 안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인공지능을 탑재한 통번역 로봇이 곳곳에서 언어 장벽을 허물어줄 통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전 세계 기자들을 대상으로 각종 서류와 음료를 배달하는 토종 서빙 로봇도 투입됐는데요.
장애물을 피하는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했다고 하니 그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또 국내 대학들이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스키대회도 펼칠 예정인데요. 설원을 질주하는 로봇들의 스키 경주, 올림픽의 색다른 볼거리가 될 것 같네요. 평창 올림픽을 빛낼 첨단 신기술 세 번째는 IoT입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도 IoT를 접목한 맞춤 서비스로 올림픽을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증강현실 길 안내 서비스를 이용하면 화면 위에 투영된 화살표와 음성 안내를 따라 경기장과 편의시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IoT가 접목된 웨어러블 밴드는 선불 충전으로 관광지 입장, 교통, 숙식 등을 한 번에 결제할 수 있고요. 강릉에는 IoT 스트리트가 설치돼 참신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미디어 월이 주요 행사를 안내하고 관광객은 스마트폰으로 힐링 체어의 색깔과 음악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거리 곳곳의 기가 셀피는 스마트폰으로 담을 수 없는 광각 사진을 촬영해준다고 하니 올림픽의 추억을 특별하게 간직할 수가 있겠네요. 평창올림픽을 빛낼 신기술 네 번째는 찰나의 승부를 가를 첨단 스포츠 과학입니다. 네덜란드 쇼트트랙 팀의 유니폼에는 비밀이 있는데요. 바로 첨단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 선수의 자세와 속도 등을 실시간 측정하고 코치가 앱으로 자세를 교정해 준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개발한 이 스마트 슈트는 네덜란드가 쇼트트랙 강국으로 급부상한 1등 공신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상화 선수가 레이스를 마친 후 허리를 펴기 위해 지퍼를 내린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허리를 굽힌 상태를 유지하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기역자 형태로 디자인됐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각 경기 종목에 접목된 첨단 스포츠과학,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올림픽이 되겠죠. 평창올림픽을 빛낼 또 하나의 신기술, 자율주행차입니다. 올림픽 경기장 주변에는 최초의 5G 자율주행 버스가 운행되는데요. 특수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밖의 경기장 정보를 증강현실로 제공하거나 홀로그램 영상도 특수안경을 끼지 않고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현대 기아차의 차세대 수소전기차도 자율주행 체험 운행을 펼치는데요. 우리나라의 첨단 자율주행 기술을 직접 체험하고 또 세계에 알릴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이끌 핵심 기술들이 총동원될 평창 동계올림픽, 세계 최초의 첨단 ICT 올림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길 기대하겠습니다.